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태하의 수원분사무소 이호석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변호사의 역할과 일상에 대해서 주신 질문들을 취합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근하면서 의뢰인과 전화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사무실에 도착하면 기록을 검토하고 서면을 쓰는 그런 과정들을 수행하다가 재판이 있는 경우에 법원에 출석하게 됩니다. 서면 작업, 의뢰인과의 만남, 법원 출석, 이 루틴을 반복하면서 바쁘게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담 건수는 일 년 중 시기에 따라 많이 달라지기도 하는데요. 적으면 하루에 한두 건, 많으면 네다섯 건까지 상담하고 있습니다. 신규 사건 외에도 기존 의뢰인들이 문의 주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하루에 많게는 열 건 이상도 면담을 드리고 있습니다. 전문 등록 절차 같은 경우에는 대한변호사협회에서 정한 요건을 충족해야 되는데요. 일정 기간 동안 변호사 생활을 경력을 충족해야 신청할 수 있게 하고 있고요. 그 분야에 대해서 일정 숫자 이상의 사건 수행 경력이 있어야 됩니다. 심사를 통과하게 되면 공식적으로 전문 분야가 등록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건 초기 단계에서 어느 방향으로 대응 방향을 설정할지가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다만 초기의 전략을 수립하되 언제든지 사건의 진행 방향을 틀 수 있도록 유연하게 대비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대응을 하려면 사건에 대한 이해와 경험이 풍부해야 되고요. 그런 이해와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최선의 해결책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의뢰인들께서 처음에 저희를 찾아오실 때는 일반적으로 패닉에 빠져 있거나 일상생활을 못 하시면서 걱정에 휩싸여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희와 함께 사건을 진행하고 대응하면서 좋은 결과를 받아들이셨을 때 의뢰인께서 드디어 내가 다시 내 일상으로 돌아갔다라고 밝게 말씀해 주실 때 그때가 가장 보람 있는 순간입니다. 사건의 경위를 파악할 때 의뢰인이 말씀하시는 본인의 시각과 수사기관이 바라보는 시각의 차이에 대해서 저희는 보통 빠르게 캐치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같은 사건이라도 의뢰인께서 말씀하시는 사건의 경위는 보통 본인에게 유리한 것만 기억하시거나 또는 그렇지 않더라도 일부 누락된 사실관계들을 기억하시는 경우가 많고, 저희가 막상 수사기관에 방문했을 때, 조사를 갔을 때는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다른 시각, 다른 사실관계가 튀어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변호사들은 사건 경위를 파악할 때 정확하게 분석하는 것을 핵심으로 둡니다. 일 심에서 징역 오 년을 받으셨던 의뢰인께서 이 심에서 저희와 함께 사건을 수행하시고 무죄를 받으셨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당연히 짧은 시간은 아니었고 긴 시간 동안 의뢰인께서는 고생을 하셨고요. 저희 입장에서도 여러 가지 소송 전략을 수립해서 다각도로 사건에 접근했던 케이스였습니다. 의뢰인께서 무죄를 선고받으시던 순간에 법정에서 눈물을 펑펑 흘리셨는데요. 그만큼 법정에서 했던 공방이 굉장히 치열했고 저에게도 의미가 깊었던 사건이었습니다. 그 사건을 생각하면 저는 의뢰인께 정말 많이 속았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당시 의뢰인은 경찰 조사를 가기 전에 저와 상당 시간 면담을 하시고 사건 경위에 대해서 본인이 어떤 점이 억울하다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었는데요. 막상 조사를 갔을 때 경찰이 내놓는 증거들을 보면 의뢰인께서 저에게 해주셨던 말씀이 대부분 거짓말이었죠. 그래서 조사 중간중간 의뢰인과 면담 시간을 가지고 사실이 무엇이냐, 거짓말했던 부분에 대해서 다시 알려주셔야 제가 당신을 효율적으로 변호할 수가 있습니다 하고 말씀을 드렸고, 의뢰인께서는 다시 한번 본인이 사실관계를 말씀 주셨는데 결국에 그것도 거짓말이었죠. 사건을 변호하면서 정보의 진위를 가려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사건이었습니다. 의뢰인의 얘기를 들으면 정말 억울한 사건인데요. 막상 증거가 남아있지 않을 때, 우리에게 유리한 증거가 없을 때 정말 막막하긴 합니다. 특히 의뢰인께서 사건이 발생한 이후 휴대폰을 교체하시거나 또는 휴대폰이 고장나서 복구할 수 없게 된 상황일 때 정말 저도 안타깝습니다. 이런 때에는 한정된 증거와 한정된 자료 속에서 우리에게 유리한 변호 방법을 수립해야 된다는 것이 어려움이 있습니다. 강간죄로 이 심에서 저희한테 선임 주셨던 의뢰인이 계셨는데요. 저희가 맡으면서 일 심에서 진행했던 사건 기록들, 어떤 증인신문이 있었고 어떤 식으로 변호를 했는지에 대한 기록을 보고 좀 안타까웠습니다. 일 심에선 전혀 날카로운 증인신문이 이루어지지 않아 있었습니다. 만약에 그 의뢰인께서 조금 더 치열하게 공격적으로 변호해 주실 수 있었던 변호인을 만나셨더라면 결과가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제가 가사사건도 워낙 많이 하고 대한변호사협회 가사 전문으로 등록도 되어 있기 때문에 여태까지 보아온 가사사건들이 상당히 많은데, 제일 인상 깊었던 사건을 꼽으라면 바람핀 남편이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아내에게 흉기를 휘둘렀던 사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직 사건이 완전히 종결됐다고 보기는 어려워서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언론에 공론화되기도 했고 의뢰인뿐만 아니라 저도 시사 프로그램의 인터뷰까지 진행하게 됐는데요. 많은 가사사건을 처리한 경험이 있는 저로서도 아, 이럴 수가 있나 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의 사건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의뢰인 본인께서 법적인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혼이나 상속 문제들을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의뢰인들이 그냥 막연히 인터넷에서 보신 정보를 가지고 본인의 법적 상태를 판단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그분들이 실제로 인터넷에서 보고 오신 정보는 본인에게 해당되지 않는 사례들이 많아요. 워낙 사건이라는 것이 다양하고 각 사건마다 법적 해석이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의뢰인에게 본인의 상황에 대해서 순차적으로 설명해드리고 의뢰인이 본인이 후회하지 않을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래야 의뢰인께서 본인의 상황을 충분히 이해하고 스스로도 납득할 수 있을 만큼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이혼 사건에서 가장 큰 이슈는 재산 분할이 되기 마련인데요. 상대방의 재산도 파악하고 나의 기여도도 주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재산 조회가 필수적인 요소가 되는데요. 이 절차는 굉장히 복잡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기 때문에 당사자들께서 스스로 해결하기 어려운 절차입니다. 그래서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한 순간이 많죠. 의뢰인들께서 가장 궁금하시는 거는 내가 지금 이혼이 될까? 재산분할 비율은 어떻게 될까? 내가 양육권을 가져올 수 있을까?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한 이슈입니다. 결국 이 질문들의 핵심은 내가 내 권리를 보호할 수 있을지, 내 삶이 어떻게 달라질 것인지에 대한 것인 것 같습니다.
재산 분할을 하려면 우선 상대방의 재산을 조회해서 상대방의 재산들을 분할할 테이블 위에 올려놔야 되는데요. 그런데 변호사의 도움 없이 스스로 진행하시다 보면 상대방의 재산을 조회하고 테이블 위에 올리는 과정에서 굉장한 누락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또 감정이 앞서셔서 억울함을 호소하시다가 오히려 재판에 불리한 진술을 하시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가사사건과 형사사건이 엮여있을 때가 굉장히 신중해야 되는 케이스입니다. 가정폭력이나 성범죄가 연루되거나 이혼사건의 증거를 확보하는 데 있어서 법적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건들은 서로 영향을 주다 보니까 따로따로 해결하고 분석하기보다는 한꺼번에 조율하면서 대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의뢰인의 상황을 최대한 객관적이고 현실 그대로 전달드리는 것인데요. 가능성이 낮은 것을 가능성이 높다고 부풀리거나 아예 안 되는 사건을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을 경계합니다. 의뢰인에게 불필요한 기대나 희망을 주기보다는 현실적인 판단을 기반으로 최선의 해결책을 찾아주는 것이 변호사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변호사의 판단과 의뢰인의 목표가 일치하는지가 중요합니다. 변호사가 보았을 때 현실적으로 가능한 방향이 의뢰인의 목적과 부합하지 않는 경우에는 사건을 진행하기가 어렵습니다. 변호사와 의뢰인이 같은 목표를 공유하고 같은 관점을 가지고 있어야 사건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확하게 판단을 내려줄 수 있는 변호사가 되고 싶습니다. 의뢰인에게 사건의 가능성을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현실적인 방향을 제시해드려서 의뢰인께서 스스로 판단하시고 내 인생에 후회 없는 최선의 결정을 내리실 수 있도록 조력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가장 먼저 생각하는 장점은 정년이 없다는 것입니다. 또 경험이 쌓일수록 더 좋은 법적 조언을 할 수도 있고 오랫동안 일할 수도 있죠. 하지만 그만큼 다루는 사건이 무게가 있고 의뢰인의 인생을 다루다 보니까 책임감이 크다는 점이 부담으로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업무 분야나 업무 스타일에 따라서 많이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변호사들은 스케줄을 좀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면이 있지만 담당하고 있는 사건에 따라서 집중해야 될 때에는 워라밸이 크게 흔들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멀리 있는 지방에 아침 재판이 잡힌 경우가 가장 힘듭니다. 그런 경우에는 새벽같이 장거리 이동을 한 다음에 재판을 잠깐 하고요. 다시 돌아와야 되는데 이때는 이동 시간이 오래 걸릴 뿐만 아니라 이동 시간 동안 내가 사무실에 있었다면 할 수 있는 일들을 정상적으로 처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심적으로도 체력적으로도 부담이 클 때가 많습니다. 오늘은 많이들 질문 주셨던 변호사의 역할과 일상에 대해서 한번 문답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다음에도 또 새로운 질문들이 올라오면 답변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태하 수원분사무소 이호석 변호사였습니다.